오늘은 코로나 후유증에 사용하는 청상보하환과 청폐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상보하환은 이제 이런 제품이고 약국에서도 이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처방이고요. 이제 제약회사에 따라서 청상기가환, 해천환 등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이제 청상보하환은 대략적으로 청폐탕 이런 처방이고, 청폐탕이라는 처방과 이제 육미지황탕이라는 처방을 합방한 것에 가까운 처방이고, 약재는 숙지황, 산수, 산수유, 산약, 목단피, 복령, 택사, 지실, 황련, 황금, 오미자, 맥문동, 천문동, 패모, 길경, 행인, 반하, 과루인, 감초가 들어간 처방입니다. 약재가 이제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처방 중에 하나고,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처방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이제 코로나 후유증이 있으신 분들께 이제 사용했을 때 이제 좋은 피드백이 많이 나왔던 한약 처방입니다. 이제 청폐탕은 글자 그대로 이제 폐를 좀 시원하게 해준다는 개념의 처방이고, 육미지황탕은 음을 보충한다는 개념으로 이제 사용된 처방인데, 기침 환자가 이제 사용할 경우에는 폐신음허, 그러니까 이제 폐와 신장의 음을 보충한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나 이제 감기 증상으로 인해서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거나 아니면 가래를 많이 뱉게 되면 인체에는 이제 단기간에 음이 부족한 상태로 빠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가래라고 부르는 객담도 인체 내 염증 물질과 여러 면역 단백질들이 이제 복합된 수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한방적으로 말하는 음액, 음액의 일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코로나처럼 독하고 질긴 질병으로 인해서 이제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고 아니면 기침이나 가래를 많이 뱉어내게 되어서 이제 진액이 부족하게 되면 이로 인해서 폐음허의 이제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제 한방적으로 수분, 폐는 수분이 충분하고 이제 촉촉하게 유지되어야 하는 장기인데, 이렇게 이제 음허의 증상이 지속되게 되면 폐의 열감과 더불어서 가래가 없는 마른 기침을 더욱더 하게 되는 악순환이 되풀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방적으로 보면 오래된 기침이나 마른 기침에는 이제 보음의 개념이 꼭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염증 반응으로 인한 열감을 줄여서 수분의 증발을 막을 필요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뜨거운 객담을 청하게 해주는 것과 이제 보음을 같이 할 수 있는 청폐탕이나 청상보하환이 이제 마른 기침이 오래가는 요런 코로나 후유증에 이제 굉장히 좋은 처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약재를 보면 이제 폐신 음허를 보충해주는 약재로 이제 가, 가, 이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맥문동, 천문동, 숙지황, 산수유 요런 약재들과 함께 이제 청화열담약으로 분류되는 이제 패모, 길경, 과루인이 들어가고, 그리고 면역 강화 효과로 지실, 황련, 황금이 들어가게 됩니다. 약재들 이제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 이제 꼭 코로나 후유증이 아니더라도 이제 평소 뭐 기관지가 약하거나 아니면 뭐 장기침이나 야간에 기침을 많이 하는 분들, 혹은 이제 천식이 있으신 분들, 요런 분들이 이제 보약 개념으로 드실 수 있는 처방이고요. 특히 이제 음허에 빠지기 쉬운 태양인이나 아니면 소양인, 그리고 계절적으로 땀 분비가 많아서 이제 음허가 더 생기기 쉬운 여름에 걸리는 코로나의 경우에 이제 꼭 이런 음허를 보충해주는 처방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코로나 후유증 이제 사용하는 처방 중에 이제 맥문동탕도 이제 드실 수가 있는데, 맥문동탕의 경우에는 어떤 폐를 시원하게 해준다는 개념보다는 폐의 진액 공급에 이제 조금 더 신경을 쓴 처방이고, 뭐 이제 둘 다 좋은 처방이긴 한데, 뭐 코로나 후유증에 어쨌든 요로 두, 두 가지 처방을 대중적으로 굉장히 쓸만한 처방입니다. 만약에 이제 평소에 인삼이 잘 받지 않거나 아니면 기관지 열감이 너무 심하다고 하면 청폐탕이나 청상보하환이 낫고, 그리고 마른기침이 심하다고 하면 맥문동탕이 조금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 이제 상담 후에 본인에게 더 맞는 처방을 찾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 이후에 폐나 기관지가 잘 회복되지 않아서 어떤 보약 개념으로 드시고 싶다 하시면 이제 청폐탕이나 청상보하환 단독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뭐 청폐탕이나 맥문동탕에 자음강화탕이나 청화보음탕 혹은 육미지황탕 등을 이제 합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누런 가래가 이제 지속이 되거나 염증 반응이 심하면 이제 길경탕이나 은교산, 형개연교탕 등을 이제 같이 합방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콧물이 계속 나온다거나 그렇다고 하면 이제 갈천신이나 소청룡탕 등을 이제 같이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코로나 후유증에 사용할 수 있는 청상보하환과 청폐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